딱 삼 분 성경공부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육 절입니다. 어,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래서 그가 아, 말하는 것은 아, 이 블레셋 사람을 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그래서 이제 이십육 절로부터 사십 절은 아, 이제 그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여호와를 모욕하자 이 광경을 본 다윗이 전장에 나가게 되는 과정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십육 절로부터 사십 절의 가장 어려운 점은 나이 어린, 어, 다윗이 어떻게 전장에 나가게 되었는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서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는 질문은 나이 어린 다윗의 모습으로 보기에는 매우 어려운 그런 측면이 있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을 때에 주는 대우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에 대한 분노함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 이십육 절입니다. 이것은 후에 다윗의 이야기를 기록하는 사람이 다윗의 생애의 모든 결과를 알고 있는 저자가 다윗의 영웅성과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어린 다윗이 이러한 질문을 하는 광경을 묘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당시 다윗의 나이를 짐작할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군대 징집 나이가 이십 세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여덟 형제 가운데 세 명만 군대에 징집됐다는 사실은 다윗을 포함한 다섯 명의 형제가 이십 세 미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 다윗이 맨 마지막이기 때문에 그의 나이가 십오 세를 넘지 않았을 것으로 우리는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서는 다윗에게서 이런 사실을 통해 사울과 차별화를 시작하고 그의 영웅성, 신앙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윗의 질문을 받은 사람들이 이십오 절의 말씀을 다윗에게 설명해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